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국의 맛과 지옥의 냄새라는 독특한 별명을 가진 매력적인 과일, 두리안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짧고 굵게 핵심 팩트만 뽑아 명쾌하게 전달해드릴 테니 흥미진진한 이야기 놓치지 마시고 채널 고정. 혹시 여러분 두리안 직접 드셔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톡 쏘는 듯한 강렬한 향 때문에 극명하게 호불호가 갈리는 대표적인 과일이지만 놀랍게도 알고 보면 우리 몸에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좋은 다양한 효능을 지닌 녀석이랍니다. 자, 그럼 왜 두리안이 그토록 특별하게 과일의 왕이라고 칭송받는지 그 숨겨진 놀라운 효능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피로해소와 활력 충전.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효능이죠. 두리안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각종 비타민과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주는 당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지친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촉진해주고 피로에 지친 몸과 마음의 활력을 팍팍 불어넣어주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특히 요즘 따라 유난히 기운이 없고 너무나 지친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께 자신있게 강력 추천합니다. 두리안으로 활력을 되찾으세요. 두 번째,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파수꾼. 두리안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엽산은 놀랍게도 빈혈 예방에 탁월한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무시무시한 동맥경화까지 예방해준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은 혈당 수치를 효과적으로 조절하여 당뇨병 예방 효과. 또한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 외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방패. 두리안에는 비타민C가 아주 듬뿍, 정말 듬뿍 들어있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소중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강화시켜주는 놀라운 효능을 발휘합니다. 각종 감기나 독감과 같은 다양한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답니다. 네 번째, 뼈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 뼈를 튼튼하게. 두리안을 그냥 먹어도 좋지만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을 훨씬 더 높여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뼈가 약해지기 쉬운 어르신들이나 한창 성장하는 시기의 아이들에게 특히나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온 가족 뼈 건강 두리안과 우유로 챙겨보세요. 여기서 집중. 싱가포르 국립암센터 연구팀에서 발표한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려 두리안은 인간보다 2배나 훨씬 더 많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 특히 두리안 특유의 독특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신비로운 유전자 MGL이 다른 식물에 비해 압도적으로 훨씬 많다고 합니다. 이 획기적인 연구를 통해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두리안 냄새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가 명확하게 밝혀졌다는 사실, 정말 흥미롭고 신기하지 않나요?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고 맛있는 두리안이라도 섭취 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중요한 점들이 있답니다. 평소 고혈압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은 과다 섭취 시 혈압이 갑자기 높아질 수 있으니 반드시 적정량을 지켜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두리안은 칼로리가 매우 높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과다 섭취는 반드시 피하는 것이 좋겠죠? 놀랍게도 최근 중국에서는 두리안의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엄청나다고 합니다. 특히 말레이시아의 자랑, 무상킹 MUSANG킹과 같은 프리미엄 두리안 품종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엄청난 인기라고 하네요. 덕분에 동남아시아 농가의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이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리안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더 이상 두리안을 단순히 냄새만 고약한 과일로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특유의 향 때문에 호불호는 분명히 갈릴 수 있지만 우리 몸에 정말 좋다는 것 하나만큼은 확실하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잊지 마시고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두리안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이나 경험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널리 널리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심도 깊고 흥미로운 정보들을 가득 담아 상세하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